가게, 거기 서 있지 말고.
가게! 거기 서 있지 말고. 좋아. 하하.
네크로맨서들이 존재하는 것이 이젠 분명해졌어. 여기에 와 있잖아.
누워있는데 <laughs> 말투가 너무 평온하신데. 왜? 제가 주웠습니다. 뜬. 방망이로 패 죽였어. 내가 뭘로 싸우고 있었지? 이거 어차피 잡몹 때려잡아봐야 좋은 것도 없습니다.
임무가 부르고 있다. 전사여, 요새로 집결한 후 보고하라.
까라베디티. <laughs> 임무가 부르고 있다. 임무의 부름.
우리 제품은 어떤 조건에서도 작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대단한, 대단한 것이군요. 일단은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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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우리 제품은 어떤 조건에서도 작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 쉣. 이 술이 너무 많이 드는데, 돈? 얘네도 뭐 떨궈놓으면 먹습니다. 화살이 너무 비싸. <laughs> 주인공 빡빡이냐고요? 아니, 빡빡이는 아닌데. 얇은 철서드. <laughs> 저 엄청 잘 싸워. 어어어. 어, 어어, 다 사, 다 사. 다 주워, 다 주워. 그치, 다 내 거야.
우리 제품은 어떤 조건에서도 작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laughs> 아, 완전 비싸. 얘가 선술집인데 사람이 없네요. 어, 이것 좀 봐요. 뜬. <laughs> 뜬. <laughs> 몸머리. 기가 막히게도 몸머리 해줘놨네 또. 고마워라. 좋아, 이 갓 소환술사님께서 모두 해주겠노라. 라라 라라. 좋아. 이게 근데 소환술사가 소환술사 아닌 것 같죠? 이게 원래 똘마니를 엄청 많이 모을 수 있는데.
마지막 방어선이 요새에 있다. 만일 요새가 붕괴되면 녹스도 멸망한다. 전진!
<laughs> 전진! 어, 많이 다쳤네. 두알라, 나의 두알라를 좀 받으러 돈.
이 순간을 위해 훈련해왔다. 요새로!
요새로! 전진! 요새로 박, 이름 박사야? 동료를 하나씩 모으는 거예요. 너 내 동료가 되라. 나는 해적왕이 될 사내다. 집은 모조리 털어줘야 됩니다. 저기 또 있네 얘.
요새는 반드시 방어해야 하오. 가시오, 전사! 가!
가시오 전사! 가! 너도 와, 이 자식아. <laughs>
덤미르는 지금 교전 중에 있어.
교전 중에 있어.
이어 마법사 헤쿠바가 언데드를 이끌고 공격해왔어.
너네들을 이끌고 공격해왔어.
모두 요새로!
이거 뭐 거의 대머리 해적단. 먹어라. 고기를 먹도록 해. 고기를 먹고 힘내도록 해.
이렇게 해놓고 제가 이제 짜잔! 짜잔! 다 해주면은 <laughs> 전부 처리가 됩니다. 허! 슬로우! 짜잔! 짜잔! 됐어 됐어 다 태웠어. 모두 안심들 하라고. 내가 데몬들을 모두 파괴했으니까 말이야. 얘네 진짜 너무 많네, 너무 많아. 비켜보라고 좀. 아, 어섭도 다쳤어. 소각, 소각술사인 것 같은데. 아, 근데 마나량이 많아졌어요. 아, 이쪽이, 이쪽 길이, 길 이쪽이네요. 아, 비켜보라고. <laughs>
걱정 마시오, 젊은 전사.
깨끗 마시오, 짧은 자세.
이 상황은 내가 완전히 장악하고 있으니까.
<laughs> 장악하고 있으니까.
나는 헤쿠바가 원하는 곳 어디든지 도전을 받아줄 수 있어.
몸집에 비해서 좀 졸렬한 듯.
그리고 그때가 되면 누구도 거절할 수 없도록 일대일로 대결을 신청할 것이오.
<laughs>
내가 그녀와 홀로 맞서게 되면 그녀도 장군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게 될 것이오.
진정한 의미를 깨닫게 될 것이오.
호렌더스, 너의 화염기사들은 멍청이들이야. 네 대의명분이란 것도 쓰레기이며 네 자신도 하찮은 존재에 지나지 않아.
쓰레기이며
네 하보들을 나에게 바친다면 너와 네 졸개들을 살려두지. 당분간은. 저항한다면 던미리를 완전히 쓸어버리겠어.
쓸어버리겠어.
헤쿠바, 던미리의 신성한 장소에 대한 너의 파렴치한 공격은 너의 사악한 지배가 시작되기 전에 그것을 끝장내려고 했던 내가 너를 더 이상 찾아다니지 않아도 되는 결과를 낳았을 뿐이다. 헤쿠바, 너에게 한판의 승부로 도전한다.
한판의 승부를 도전한다.
너는 나의 도전을 뿌리칠 수 없다. 만일 그렇다면 너의 졸개들은 네가 얼마나 비겁한지 알게 될 것이고 그들의 충성심은 순식간에 사라질 것이다.
얘네 왜 이렇게 부산스러워. <laughs> 왔다리 갔다리 거리네 자꾸. 하얀 대머리랑. 충성심은 무슨.
정말 반가운 말이군, 호렌더스. 물론 상대를 해주지. 마침 기다리고 있던 참이야. 내가 먼저 해도 될까?
내가 먼저 해도 될까? 뜬!
죽음과 승리, 내가 좋아하는 것들이지.
뜬! 뜬!
내 핏줄 속에서는 흑마술사의 피가 사악한 기쁨의 노래를 부르는군.
One kill.
녹스로 가는 모든 문이 내게 열렸다. 난 완전한 지배자가 될 것이야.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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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l kill. <laughs> 동시 처치.
오, 나의 영혼의 성 그렌델의 축복이 있기를.
겁나 약해. 그랜들의 축복이
이 쓰라린 패배는 있을 수 없는 일이야. 내 생명은 이제 얼마 남지 않았군. 젊은 친구.
그 늙은 장군의 지팡이를 되찾아오고 그것을 내가 지시한 곳으로 가져가도록 해. 지금 당장!
당장!
장군의 죽음이라. 멋진 걸.
멋진 걸.
내가 가장 좋아하는 풍경이지. 너에겐 이게 더 이상 필요 없겠지만 우리에겐 아주 필요한 물건이거든.
물건이거든.
하버드는 내가 가져가겠어. 고맙군, 호렌더스. 아니, 아니 괜찮아.
아니,
일어나지 않아도 돼.
일어나지 않아도 돼.
네 보잘것없는 생명도 이젠 아슬아슬하군, 이상한 인간. 만일 살고 싶다면 어서 꺼져버려. 이것이 나의 마지막 경고이다.
마지막 경고이다.
아무도 쫓아오지 마. 만일 따라오면 아주 험한 꼴을 당하게 될 거야.
만일 따라오면
나는 포로 따위는 키우지 않아.
키우지 않아? 오,
교만, 자존심, 오만. 자네가 내 패배의 이유를 어떻게 부르건 상관이 없네.
한 방에 털렸잖아.
하지만 나의 운명에 미련을 두는 것은 이제 의미가 없네.
의미가 없네.
자네는 네크로맨서가 던미르를 떠나기 전에 하버드를 반드시 되찾아야 하네. 하버드를 찾고 망각의 지팡이를 완성하여 헤쿠바를 물리쳐주게. 아, 나는 이제 끝났네, 젊은 친구.
죽었어. 자, 저쪽에다가 이제 라라. <laughs> 그리고 우리 또 호렌더스의 또 장비를 또 하나씩 하나씩 듭시다. 호렌더스 장비 또 무기가 망토는 별로 안 비싸거든요. 얘가 다 함정이잖아요. 못 가게 해놓은 거거든요, 이거.
미리 경고했었지. 이제 너의 바보짓의 결과는 네 무덤이 될 것이다.
무덤이 될 것이다. 벽이 생기거든요. 와, 달려가지고 그냥, 그냥 이렇게 가면 돼요. 우리는 좀 더 빨리 그놈을 만나게 될 거야. <laughs> 야, 패! 패! 빨리!
빠!
잘 익은 소환술사로.
<laughs> 아, <laughs>
너에겐 던미르로부터 호렌더스의 하버드를 가져올 능력이 없었어.
너무나 약하네. <laughs>
이젠 너의 무의미한 삶이 먼지 속으로 사라짐으로써 녹스를 지배한다는 네크로맨서들의 운명은 확실해졌다.
먼지 속으로 사라짐으로써 확실해졌다. 아, <laughs> 아, 전사 얘네들 왜, 왜 이렇게 약해? <laughs> 자꾸 마법도 방해하고 말이에요. 너무 약하네. 약하기 짝이 없는 데다가 딜도 약한데, 씨, 마법도 못쓰게 방해까지 하네. 망했네 이거. <laughs> 아이, 좋아. 나의, 나의 모든 마나를 쏟아 부어야겠구만.
네 핏줄에 영원한 저주를.
아, 쫄따구들이 딜이 없나봐요. <laughs> 쫄따구가 딜이 없나봐. <laughs>
이미 우리는 너무 늦었을지도 몰라. 헤쿠바의 군대는 마법사 탑을 공격하고 있어.
마법사 탑을 공격하고 있어.
갈라바의 운명은 아주 어둡다네. 자네는 탑으로 가서 호바스를 찾아 망각의 지팡이의 두 번째 부분인 녹스의 심장을 얻어내게. 호렌더스의 하버드와 합쳐지면 악마를 건드리기만 해도 죽일 수 있는 강력한 마법력이 생기게 되지. 어서 가게. 녹스의 심장을 가져와. 만일 그것이 헤쿠바의 손에 들어가게 되면 모든 게 끝장이야.
모든 게 끝장이야.
여기가 갈라바 일세 젊은 친구.
젊은 친구.
녹스의 심장은 환각의 탑 꼭대기층에 있어. 헤쿠바의 오거들이 이미 탑의 아래층을 장악했을지도 몰라. 길드마스터인 호바스는 공격이 시작된 이후부터 아무런 소식이 없네.
음.
자네 혼자서 해내야만 하네.
해내야만 하네.
녹스의 심장을 얻은 다음엔 이곳으로 가능한 한 빨리 돌아오도록 하게. 행운을 비네.
행운을 비네. 뜬. 어. <laughs> 응.
이것을 더 또 얻었습니다. 여긴 평화롭구만. 어.
우리를 없애기 위해 오거가 진격하고 있어요. 현명한 사람들은 이미 갈라바를 떠났어요.
떠났어요.
당신도 만일 똑똑한 사람이라면 서두르는 게 좋을 거예요.
<laughs> 넌 안 똑똑한가 보네.
심상치 않은 일이 벌어지고 있어. 난 마법사들이 그들의 탑을 빼앗겼다는 것을 믿지 못하겠어.
믿지 못하겠어.
분명 좋지 않은 일이야. 살 수 있을 때 많이 사두는 것이 좋아.
살 수 있을 때 많이 사두는 것이 좋아.
안녕하세요, 소환술사 친구.
뭔데? <laughs> 어, 여기도 상점이야.
요즘엔 소환술사를 본 적이 없어요. 타워 안에서 오거가 판을 치는 요즘엔 갈라바가 그리 좋은 동네라곤 할 수 없지요.
소환술사를 본 적이 없어요. 이거, 이거 장난 아니게 빨라졌는데? 애플맨 사과 판다고요? 음, 어, 역시 있군. 자식, 그 말을 이런 데다 숨겨두고 있었다니.
탑이 헤쿠바에게 넘어가면 갈라바는 끝장이에요.
<laughs> 탑이 헤쿠바에게 넘어가면 갈라바는 끝장이에요. 그러게요.
황량함의 늪을 지나온 상인들에게서 이상한 얘기를 들었어요.
이상한 얘기를 들었어요.
오거들이 더 과감하게 상인들을 공격하고 있다는 얘기 말이에요.
So,
엠버 악마를 조심하게. 놈들의 fireball은 치명적이야.
Fireball. 놈들의 fireball.
탑이 헤쿠바에게 넘어가면
아, 얘는 왜 여기로 돌아다니냐?
우리를 없애기 위해 오거가...
알았어, 니네 진짜 무슨 감옥에 무슨 이렇게 정모를 오냐.
헤쿠바의 오우거 졸개들이 우리 마을에 쳐들어와도 상관없어. 이곳은 신성한 피신처라고. 오우거들이 감히 성 알리스토의 교회를 침범하지 못할 거야.
성 알리스토의 이상한 할아버지군. 친하게 하지 않는 게 좋겠어. 오.
문을 잠근 줄 알았는데.
<laughs> 문을 잠근 줄 알았는데.
어서 오게 소환술사. 나한테도 죽은 오거 몇 마리쯤 던져주면 좋겠군.
장의사.
내 손으로 직접 놈들을 묶고 싶으니까.
먹고 싶으니까.
탑을 공격하는 오거놈들은 내 무기 앞에서는 꼼짝하지 못할 거요. 나는 남부 최고의 무기를 팔고 있어.
약한 진동. 석궁. 야, 여기서 석궁이 나오네.
안녕하시오, 소환술사.
안녕하시오. 아까랑 똑같은 애인 것 같은데.
나는 이제 막 다른 곳으로 떠날 준비를 하던 참이요. 모두 세일 중이니 한번 골라보시오.
걸어보시오.
탑에 있는 내 동료들을 구해내려는군. 안 그래?
안 그래?
분명 마법의 도움이 필요할 거야. 젊은 친구, 만일 자네가 탑을 되찾아줄 수 있다면 가격을 더 깎아줄 수도 있지.
깎아줄 수도 있지. Fist of Vengeance. 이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 사. 예, 아, 보세요. 이거 진짜 좋아요. 짱 세거든요. 위에서 거대한 손이 내려 적을 찌그러뜨린다. 어디서 많이 본 거.
등. <laughs> 드드드 붕.
사실 요즘 헤쿠바 때문에 장사가 많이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을 떠나 더 남쪽으로 가서 헤쿠바 멀리 떨어진 곳에 가게를 열 계획입니다.
가게를 열 계획입니다. 그럼 이 집은 제가 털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돈도 좋지만 말이에요. 뭐야? 하...
문을 잠근 줄 알았는데.
네 옷은 내가 가져간다. 석궁을 사볼까? 석궁이 좋긴 한데요.
탑,
그리고 장전 시간이 엄청 길어요. 별로 안 좋아. 아니 아니 안 쓰는 게 좋겠어.
탑을 공격하는 오거놈들은 내 무기 앞에서는 꼼짝하지 못할 거야.
<laughs> 그래도 사봐야지. <laughs> 이게 되게 오래 걸리거든요, 장전이. 이거 봐. <laughs> 되게 오래 걸려요. 여기 지옥이다. 이게 뭐야? 어, 아니? 이 불똥쟁이를 우리가 부릴 수 있게 됐어. 얘네 불 던지는데, 불똥 던지는데 너도 한 방 나도 한 방이거든요.
헤쿠바가 공간 이동의 비밀을 알아낸 것이 분명해.
분명해.
방금 전까지만 해도 탑에 아무것도 없다가 갑자기 우거와 악마들로 가득 찼으니 말이야. 그들은 녹스의 심장을 원해.
어, 녹색 심장을 원해. 미쳤는데? <laughs> 넘나 센 것. <laughs> 왜 이렇게 세? 이게 한 대 안 맞으니까 이 빈틈이 너무 커요. 자격스. 아, 오우거. 얘도 부릴 수 있게 됐어. 기가 막힌다. 다 내 졸개가 된 거지 이제. 어, 겁나 세다 근데. 그냥 센 수준이 아니다. 어, 내 이제 소환, 이제 좀 소환술사 같구만. 잘못 공격하면 큰일 나는 애들 많거든요. 아, 이 자식. 오마이, 아파 죽겠네. 어! 음에 사람 죽네. <laughs> 사, 사, 사과, 사과. 음식, 음식, 음식. 석궁 실적, 실적, 실제로 쓰기가 힘드네요.
자, 빨리 원딜. 가드는 내가 한다. 후. 아유, 뭐야, 근데 피스 오브 벤저스 이거 약해 빠졌는데? 버려. <laughs> 씨, 무슨 피스님보다 안 좋아. 어... 하나는 내가 개또. 아, 죽을 뻔했네. 우와!
나쁜 소식은 네가 녹스의 심장을 가져오는데 실패했고 비참한 죽음을 맞이했다는 것이지.
미친.
그리고 좋은 소식은 나 헤쿠바가 녹스 전체를 완전히 지배하게 되었다는 것이지.
아이씨. 어, 여기서부터구만, 그래도. 아유, 화여, fireball이 너무 세가지고. 이놈을 어떻게 죽이지? <laughs> 이놈을 어떻게 해야 되지? 하... <laughs> 어디가, 이씨. <laughs> 와이! 후. 씨야. 미친. 어이구. <laughs> 너무나 너무한 것. 네. <laughs> 후. 아휴. 아. 쉣. 후. 무빙이 아니었으면 죽었을 뻔했구만. 아, 이거 내가 들 수 있구나, 이거. 좋아. 이. <laughs> 디디디. 춤춰라, 멍청이들. 춤춰라. 춤춰, 춤춰. 춤춰, 춤춰. 같이 춤춰볼까요? <laughs> 춤춰, 춤춰라, 이 자식들. 어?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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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laughs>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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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아우 씨. 뭐하냐 바보야. <laughs> 에라이 슈퍼 똥멍청이 같으니. <laughs> 유황불지팡이 좋은 선택일까? 해! <laughs> 들어. 어 쉣. 어 쉣. <laughs> 어, 좋은 선택이었던 것 같아. 어, 소환술사가 답구만. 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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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후, 다 썼어. 딴 걸 바꿔야겠어. 어, 쉣. 어.
마녀야, 물러가라.
말라가라.
녹스의 심장은 네가 가질 수 없어. 넌 나와 싸우는 것을 원치 않을 것이다.
원치 않을 것이다.
네가 잔도어에게 내린 명령은 오십 년 전에 수행됐어야 했어.
이 잔도에게 내린 오십 년 전에 수행한 그 명령이라는 건 이제 그, 예, 헤쿠바를 이제 죽여라. 마녀의 피를 가지고 있는 그거였는데, 뜬, 지, 뜬, 지, 더, <laughs> 짐.
나의 생명은 끝나갈지 몰라도 넌 아직 네가 찾는 것을 갖지 못했어. 이 사악한 마녀. 이젠 나보다 더 막강한 자가 너의 길을 막고 있는 것을 알게 될 게야.
알게 될게요. 어, 꾸겨지, 꾸긴. 어,
우린 다시 만나게 될 거야. 그리고 다음엔 호바스의 졸개들이 너를 보호해주지 못할 거야.
못할 거야.
오늘은 갈라바를 비롯한 남부 지역에 참으로 비극적인 날이오.
비극적인 날이야.
호바스가 죽었으니 헤쿠바는 더 자유롭게 날뛸 것이오. 당신은 어서 녹스의 심장을 되찾아야 하오.
대대대.
행운을 비오, 소환술사.
바로 앞에서 길드의 수장이 죽었는데 아무렇지도 않구만 그냥. 띠띠. 와!
후, 됐어. <laughs> 뭐 죽을 수도 있지, 사람인데, 그죠? 등. <laughs> 로봇과 같은 고, 공감 능력.
지팡이의 세 번째 부분은 위어들링 비스트이네. 익스의 사원으로 가서 그것을 찾아야 해.
찾아야 해.
이곳 익스에선 소환술사라는 점이 도움이 될 순 있지만 방심해선 안 되네.
방심해서는 안 돼.
위어들링을 호렌더스의 하버드에 부착하고 돌아오게. 만일 위어들링을 호렌더스의 하버드가 아닌 다른 금속에 닿게 하면 완전히 파괴되어 버리고 마니 주의하게.
주의하게.
익스의 사원에서 위어들링 비스트를 가지고 돌아오면 망각의 지팡이를 완성할 수 있어.
완성할